가도 될까?
네.
할게요. 자, 얘들아 이거 잘 들어봐. 네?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가 x축과 두 점 AB에서 만난대.
네.
근데 그 길이가 8이래요. 이 얘기 뭘까요?
네.
꼭지점에서부터 네 개
아니야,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. 저 뜻이 뭘까? 자, x축과의 교점을 우린 뭐라 불러?
해.
X 절편.
어, x절편이고 x 맞아 맞아. 그 방정식의 해인 거죠. 그지? 방정식의 해가 근데 8cm 차이 8cm 아니지? 8 8칸 차이 난다는 게 무슨 말일까?
그 8 차이 난다는 거 아니에요, 두 개.
뭐가?
AB 거리 X
어, 뭐가?
X 그 좌표.
절편
x 값의 그 아, 무슨 말이냐? 잘 봐. 쌤 대충 그림만 그릴게. 너네 그림 그리지 마. 이해하라고 하는 거야. 이걸 알파, 이걸 베타라고 해봐.
아니, 베타 마이너스 알파.
이 사이 거리 어떻게 구해?
베타 마이너스 알파
베타 마이너스 알파요.
이게 몇이라는 거야?
8
8.
그지? 그럼 나는 어떻게 내가 이거를 문제를 받아들면 나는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서부터 그림 안 그려도 돼.
4.
여기서부터 필기해.
네.
자, 내가 두 근을 알파랑 알파 베타라고 안 쓰고 뭐라고 쓸 거냐면
알파 마이너스 8.
어, 선생님 플러스 8 하려고.
아.
상관없죠?
음.
그치? 8 차이 나면 된다는 거잖아.
네.
그죠? 그러니까 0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의 두 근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.
오.
오.
이해 가지? 그렇다면 우리는 이 두 개 더한 값이 뭐야?
6.
6.
오, 이렇게.
근데 그 근이 알파 알파 베타가 아니고 AB 아니에요?
근이야 AB래서?
네.
아, 두 점 AB. 근데 이건 몇 콤마 몇, 몇 콤마 몇이잖아.
근데 왜 마이너스 6이 아니에요?
어?
왜 마이너스 6이 아니에요?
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
왜 따라 필기해?
그냥 이거 할 거야.
b.
서술노트 해야지.
얘분의 얘 마이너스 붙여야 돼.
아.
어, 외워. 음? 됐죠? 그럼 얘들아, 2알파가 마이너스이니까 알파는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.
어, 그러면 두 근은 마이너스 1이랑 7이 되겠죠?
7.
근데 여기서 뭘 물어봤어?
네.
상수 a의 값.
상수 A.
그러면 상수 a의 값 어떻게 돼? 얘, 얘는 a는 어떻게 돼? 두 근 곱이니까.
마이너스 7. 오, 쉽다. 오.
이해 가시죠? 그러니까 너네가 문제를 이해해야 돼. 고등은 어려운 게 그거야.
쌤, 저 서술노트가 없는데.
어? 다 떨어졌어?
내가 줄게.
아니야, 주지 마.
고마워.
야, 받아.
아니, 키프로도 했었어요.
쌤 이거 그 이름표 바로 붙여주게.
네.
선생님,
네, 잠시만요.
야, 왜 그래?
말씀하세요. 듣고 있어요.
아니에요.
뭐야? 왜 갑자기 기가 죽었어? 말로 설명할 수 없어?
속세를 떠나. 이너 피스.
갑자기? 쌤, 얘 진짜 승마시켜버려요.
어, 선생님도 근데 위에서 다시 바꿔 먹으면 어떡하지?
유지사랑 마음껏 떠들라 해요.
오, 야, 잘 어울릴 것 같아.
오, 오지 말라 그랬어.
나 안 갈 거야. 나
걔네들도 나
아, 얘가 나한테 말했어.
왜
한 명이
아, 왜 우리 반에 좋아하는 애 있어?
윤민정 아니야. 아니?
아니야, 아니야. 지선의 반 따로 있어.
나는 그래도 체지방 좀 많은 것 같아.
그러면 걔는 무슨 말이야?
아니 걔 왜 블랙라벨 할 땐 저리
근데 나 여기는
근데 여기가 좀
와요? 걔네 수비랑 걔네 수비랑
아,
어.
같이 해야 되지 않아?
아니
수비?
아니 그 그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니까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걔 훨씬 높, 높은 거야. 근데 비교가 돼.
누구 얘기하는 거야?
그러니까 저희 윗반 애들이 다른 반이랑 합반할 거 아니에요.
너무 기분
근데 진짜 나 키 때문에 조금 심각.
저희처럼.
어.
그러니까 원래 그
우리 학교
어.
일품하는 반이 있잖아요.
응.
근데 원래 유지선의 반이 원래 일품하는 반 애들이랑 하는
어 근데 나 지금 내가 분명히 초창기 때는
어, 근데 걔는 잘하니까 얘를 부른 건데.
잘한 선- 잘한 선생님들이 알아서 보내요?
막 애들이랑 좀 비슷했는데 요즘에는 애들이 다 너무 말라 보여.
어.
근데 그런 얘기가 좀 유지사 한 명인 거예요?
근데 진짜 맞는 것 같아.
아니?
너, 너도 너무 말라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고 세상의 모든 애들이 다 너무 말랐어.
다른 애들 그래가 왜 안 해요? 잘안 해요? 최고도 왔잖아.
아, 거기는 그쵸. 맞아요. 자, 가볼게. 자, 저것도 봐봐. 506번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맞아요?
네.
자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. 어? 아, 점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래지. 맞아요? 그래놓고 점 B의 x좌표를 구해달라고 했죠. 맞습니까? 맞아요. 그럼 얘들아, 이거 무슨 얘기냐? 얘들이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 이거의 한 근이 마이너스 2라는 거야. 그럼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되지. 성립해 안 해?
해요.
응. 그럼 불러보자. 8, 마6, 풀 1은 마 10, 풀 K. K는 뭐래요? 어.
K는 13.
어, 13. 네, 14.
그럼 이 식에 다시 K를 대입해서 정리를 해보면 2x제곱 이항할게요. 마이너스 2x 13이지? 이항하면 마이너스 12는 0. 맞아요. 그러면 아이고 어 그럼 다른 한 건 뭐야?
음.
어? X좌표만 구하면 된대? 물어보는 건데요.
점 B의 좌표를 구하라는데.
점 B의 좌표를 구하래. 그러면 점 B의 좌표는 3, 콤마 너희 원하는 데 한 곳 대입해.
저 밑에 거요.
밑에가 아니야.
그러면 15 더하기 13은?
28.
아, 아니, 아니 3이라고 적었어요.
괜- 괜찮아 괜찮아.
왜 이러지?
그럼 오늘 시험 결과도 올라와요?
어 올려줄게.
그리고 항상 엄마한테 문자가 가요?
아니 문자는 안 가. 그거 그냥 보셔야 돼.
그 비번 어떻게 비번 어떻게 바꿔?
안 보시니? 그럼 선생님 문자 한번 보내드릴까?
그 비번 어떻게 바꿔요?
어, 아니요.
비번 못 바꾸는데?
아니 저희 엄마 보생이 바로 바로?
어?
우리 엄마.
비번 쌤 바꾸는 법 몰라.
에? 그 바, 바꿔서 엄마가 보, 보게 하려고 했는데.
쌤이 알면 안 되지.
그 부원장 쌤은 알아요?
모를걸? 그거 선생님은 다룰 줄 몰라.
쌤 해킹하면 안 돼요?
어, 쌤 그런 거 못해.
잘해봐.
해킹 돼요?
어, 잘해봐.
오케이.
네.
성공하면 알려줘.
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, 진짜로?
나도 해줘.
왜 해킹해줘?
갑자기 로그인했더니 갑자기 핸드폰 바이러스 걸려서 핸드폰 화면에 늙어난 얼굴이 뜨던데.
어, 너무 끔찍한데?
아니 그 여자 패턴 얼굴이.
자, 510번 가볼까요? 510번. 자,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ax, 아, 2ax 플러스 ak 플러스 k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할 때 실수 a, b에 대하여 a 뿔 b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. 맞아요?
우와.
그럼 조건이 두 개야. 이거 무슨 뜻이야?
저기요, 3대.
항등식.
K에 대한
항등식.
항등식. 근데 문제는 K에 대한 항등식의 조건을 걸어놨어. 어떤 조건?
X축에 접한다.
이 얘기 뭘까?
그, 그는
중근을 가진다.
중근을 가진다. 그치?
영보다
판별식이 0이다.
0.
아, 아, 그러면 판별식은 0이다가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소리구나. 얘 관계없이 얘 접한다는 건 얘 접하는 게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소리야. 그럼 얘 접한다. 여기 써볼게. 0은
질주하다.
이게 x절편 구할 수 있는 방법이죠.
그래서 접한다가 그 한 점에서 그러면
한 점에서 만난다. X절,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거지. 그럼 X절편이 몇 개라는 소리야? 그치? 그럼 내가 여기 X절편 구하는 이 식을 세워놓고 이거의 판별식은 4분의 D로 할게요. A제곱 마이너스 AK 플러스 K 플러스 B가 0이다.
머리에 톡 하면서
이게 뭐라고? 자, 그러니까 K에 대한 항등식 하면 어떻게 해야 돼? K가 있는 거랑 없는 거로 구분해줘야겠죠. 그럼 K가 있는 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K 없는 거 A제곱 마이너스 B는 0
K.
둘 다 0이어야 돼.
K에 둘 다 0이어야 되지. 아우 이제 잘하네.
이거는 희망 고문이야.
그렇구나.
A는 마이너스 1, B는 0, 1.
1.
그러면 A 더하기 B 값을 구해달랬으니까 0.
아, 왜 이렇게 신나지?
어, 신날 대로 신나세요.
그냥 네가 신난다고 말해달라고.
뭐야? 마트 같아.